이거 지금 많은 분들이 예상하던 흐름하고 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유럽이 내연기관차를 완전히 퇴출시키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이걸 뒤집었습니다. 지금 내연기관차 퇴출을 가장 크게 반대하는 국가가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라고 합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유럽이 미국하고 같이 전기차 보급에 가장 앞장서왔던 지역인데 갑자기 왜? 알고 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갑자기 유럽 국가들이 태세 전환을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이게 우리한테 끼칠 영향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장진단, 결함, 내 차 운행기록까지 모든 걸 한 번에 정리하고 싶을 때 인포카! 유럽연합이 원래는 2035년 이후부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금지한다고 했죠. 그런데 최근에 이게 뒤집혔다고 합니다. 2035년부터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 금지가 아니라 내연기관 엔진이 조건만 맞으면 계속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조건은 뭐냐면 e-fuel이라는 합성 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는 2035년 이후에도 판매를 허용한다는 거고요. e-fuel 연료를 쓰는 차도 탄소 배출량이 제로인 걸로 인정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e-fuel이 뭐냐면 간단합니다. 수소랑 이산화탄소를 합성해서 만든 연료거든요. 재생 합성 연료의 일종인데 휘발유처럼 액체로 된 연료고 장점이랑 단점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장점은 기존 화석 연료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최대 40% 정도 줄어든다는 게 있고 전기 인프라가 부족한 개발도상국에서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가장 핵심적인 건 탄소 발생량을 줄이진 못해도 더 늘리지는 않는다는 거고, 공기 중으로 날아가거나 이미 공기 중에 포함된 탄소를 잡아다가 만드는 거라 탄소 순배출이 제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해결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기존 주유소처럼 운영을 할 수 있고 충전 시간도 주유 방식이라 오래 걸리지 않는 대신에 가격이 비쌉니다. 리터당 6,000원이나 하고요. 어디까지나 배출가스를 저감하는 정도지 국제사회가 꿈꾸는 완전한 친환경은 아니기 때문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처럼 과도기에서 나타난 혼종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뭔가 싶더라고요. 전기차가 필요하다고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던 게 유럽이고 디젤차를 비롯한 내연기관차 퇴출을 빨리 해야 한다고 합의한 것도 유럽인데 왜 갑자기 내연기관차한테 유예 기간도 아니고 아예 조건부 합의를 만들어줬냐 이거죠. 이게 자료를 좀 찾아보고 자동차 시장 동향을 매칭시켜보니까 생각보다 좀 치사한 면이 없지 않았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단계별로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국제사회 시각으로 바라보는 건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동화라는 걸 재정의하면 이야기가 쉽게 전개됩니다. 사실 더 정확한 표현은 재정의가 아니라 원래 이게 맞는 정의입니다. 전동화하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나요? 2035년부터 내연기관차는 주행도 못하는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디젤차는 지역에 따라 운행도 못하는 게 맞는데 모든 내연기관차의 주행이 중단되는 건 아니란 거죠. 만약 국제사회가 2035년부터 내연기관차 판매를 중단한대요. 그러면 이건 내연기관차 운행 중단이 아니라 말 그대로 내연기관 엔진을 단 신차를 팔 수 없다는 거죠. 기존에 돌아다니던 내연기관차들은 그대로 운행이 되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내연기관차는 계속 거래가 될 겁니다. 실제로 국제에너지기구가 발표한 탄소 중립 시나리오만 봐도 2050년 내연기관 차량 비율은 전체의 60%에 달한다고 합니다. 2050년이 돼도 내연기관차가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발표를 볼 때는 판매 중단인지 운행 중단인지를 구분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걸 자동차가 아니라 탈 것으로 범위를 넓히면 시각이 조금 바뀝니다.
항공기, 대형 선박, 대형 트럭 이런 건 완전 전동화에서 아직 밀려나 있거든요. 장거리를 뛰어야 하는 운송수단은 배터리 탑재 방식이 액체 연료의 효율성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서울하고 뉴욕을 편도로 비행하면 연료만 150톤에 달합니다. 이거랑 똑같은 수준의 에너지를 배터리에 담으려면 현재 기술 수준으로 봤을 때 19,000톤짜리 배터리를 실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엔진이 살아남을 수 있는 조건을 달아준 거고 이 조건에 e-fuel 연료의 필요성이 붙은 겁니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니켈이랑 리튬 같은 광물 수급난, 에너지 공급원의 효율성 이런 걸 다 따져봤을 때 내연기관 엔진의 수명은 우리가 당초 예측했던 것보다 더 길고 이 긴 수명을 더 유지하기 위해선 e-fuel 연료가 필요하다 이런 거죠. 두 번째는 왜 이걸 하필 유럽에서 그 중에서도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국가들이 내연기관 엔진 퇴출을 미루려 하냐 이겁니다. 이건 일단 판매량을 보고 이야기할까요? 중국을 제외한 지역들의 전기차 인도량을 나타낸 자료인데요. 작년 데이터를 보면 유럽이 15만 7천 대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전체 국가, 북미 전역 그 어떠한 지역도 유럽보다 전기차 인도량이 많은 곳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작년 유럽 전기차 판매 순위를 브랜드별로 나타낸 겁니다. 테슬라가 압도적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폭스바겐이 그나마 선방하고 있는데 여전히 테슬라한테는 안 됩니다. 이건 모델별 판매량 순위인데요. 1위부터 3위까지가 미국 브랜드 테슬라랑 포드였고 심지어 10위권 안에 중국 전기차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상한 거 눈치 못 채셨나요? 유럽이 전기차 판매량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왜 내연기관 엔진 퇴출을 뒤로 미루자고 했을까요? 간단합니다. 전기차 판매량이 가장 많은 건 맞는데 이 판매량을 유럽 브랜드가 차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그냥 감정이입을 해보면 쉽습니다. 우리나라 제조 산업 중에서 자동차 분야가 1위예요. 그래서 팔았다 하면 판매량하고 점유율 1위는 기본이고 역시 자동차는 한국이라는 소리를 들어요. 그런데 갑자기 우리의 주력 상품은 내연기관 차인데 전기차로 시장 판도가 바뀌려고 해요. 이것저것 계산을 해봤더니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고 심지어 엔진까지 사라지면서 관련 직업과 일자리도 확 줄어든대요. 실제로 몇 년 동안 전기차 비중이 늘어나서 동향을 쭉 지켜봤더니 이건 미국이랑 중국만 배불리는 일이다, 이렇게 결론이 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야, 이건 안 되겠다. 전기차 보급을 최대한 늦추고 내연기관차를 최대한 오랫동안 팔 수 있게 해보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어디서? 내연기관차로 먹고 살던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이런 나라에서요. 이번에 e-fuel 연료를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던 것도 독일입니다. 폭스바겐 말고는 얘네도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회사가 없거든요. 작년에 탄소 배출 규제 합의안이 담긴 법안을 가결시켰잖아요. 이 법안대로라면 2035년 이후부터 탄소 배출이 없는 신차만 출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이 e-fuel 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도 판매가 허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유럽에 있는 다수의 국가들이 e-fuel 연료를 단기간에 양산하기 어려움에도 e-fuel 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차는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한 겁니다. 왜? 자동차 강국인 독일이 주장했으니까요. 이탈리아도 비슷합니다. 장관급 인사들이 내연기관차 완전 판매 금지 정책을 비판하면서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접근 방식을 취해야 한다, 이렇게 말했고요. 이탈리아 정부 차원에서도 판매 금지 조치를 계속해서 비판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중국 자동차 기업한테 선물을 안겨주는 꼴이라고도 말했는데 여기에 동조하고 있는 국가가 흔히 말하는 유럽의 3대 국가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입니다. 3개국이 연합해서 전기차 전환 속도 자체를 늦추겠다 이겁니다. 얘네 입장에선 그러니까 이 게임 자체가 자기네들한테 너무 불리하고 이미 지고 있으니까 야야, 이 게임 무효야, 이런 주장을 펼치기 시작했다는 거죠. 실제로 작년 전기차 판매량의 63.3%를 중국이 차지했고요. 유럽은 20.2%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브랜드 판매량 순위는 1위가 테슬라, 2위부터 7위까지는 중국 업체가 세 군데나 있었고 유럽 제조사는 폭스바겐이랑 르노 두 곳뿐이었습니다. 벤츠, BM 이런 회사들이 하위권에 있으니까 게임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이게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 거냐는 건데, 사실 가장 큰 수혜, 반대로 피해를 받는 것도 차주들입니다. 이 영역은 우리가 잘 따져봐야 하는 게 제조사의 결정보다는 정부 정책의 방향과 결단이 영향이 더 큽니다. 제조사는 대표적인 게 현대차그룹인데 현대차그룹은 이미 어떤 조건에서도 잘 팔릴 자동차들을 만들어놨습니다. 내연기관차도 있고 하이브리드 차도 있고 전기차도 있잖아요. 국제사회가 어떤 걸 밀어주느냐에 따라 그 차종을 팔면 그만입니다. 아까 계속 봤지만 현대차그룹도 순위권에 꾸준히 안착하고 있잖아요. 내연기관차 판매량도 상승세고 전기차 판매량도 안정적이라 제조사는 딱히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나온 EV9만 봐도 가격 말고는 사실상 깔 게 없을 정도잖아요. 결국 제조사는 그대로 가면 되고 정책에 따라 차주들 운명이 갈릴 거다 이겁니다. 2050년이 돼도 전기차 비중은 40%입니다. 사회적인 투자, 예컨대 충전시설이나 보조금이나 이런 게 잘 되면 투자가 됩니다. 그런데 결과가 별로면 사회적 손실이 되는 거죠. 우리는 굳이 전기차를 빠르게 탈 필요가 없는데 여러가지 사회적 충돌을 거치고 난 다음에 전기차 보급을 꾸역꾸역 늘리는 게 더 이득인지 실인지 이런 걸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면 정책에 따라 소비가 크게 달라지거든요. 다른 주요 국가들은 방향이 확실합니다. 미국이나 중국은 무조건 전기차가 답이다. 유럽은 아예 번복을 해서 내연기관차가 아직은 답이다. 이거거든요. 우리도 확실한 노선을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은 전기차 기술력이나 보급 능력 이런 게 굉장히 빠르게 구축되고 있는 반면에 유럽은 그게 안 되니까 본인들이 이익이 뭔지 계산하고 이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기차로 빠르게 전환할 거냐, 전기차로 가기 전에 중간 단계를 거쳐 갈 거냐 이겁니다. 이 대목에서 이제 결국 토요타가 옳았네 이런 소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분석도 종종 있는데 유럽의 방향과 일본 자동차 회사의 철학은 별개의 문제라고 봅니다. 유럽이 올해 들어서 말을 바꾸긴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몇 년간 소비 트렌드가 전기차로 옮겨갔다는 건 팩트입니다. 이 상황에서 전기차 경쟁력까지 갖춘 브랜드도 있는데 이 브랜드들은 뭐냐 이거죠. 그래서 이건 시장 동향을 따라갔느냐 따라가지 못했느냐 이 차이로 보는 게 합당하다고 보고요. 그런 점에서 일본 제조사가 옳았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는 선택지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모두가 동일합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자는 게 모두의 목표잖아요. 정부 정책은 이 목표까지 가는 시간을 정해준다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타깃을 어디에 두느냐가 결정되잖아요. 미국, 중국, 유럽 어디를 노릴 건지, 경쟁은 누구랑 할 거고 가격이랑 스펙 어떤 걸 두고 경쟁할 건지, 어떻게 보면 산업 전체가 걸린 결단이기 때문에 친환경차 관련 정책은 좀 더 세밀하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단순히 어떤 걸 하겠다가 아니라 어떤 걸 어떻게 하겠다 로드맵이 구체적으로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